화려한 조명과 박수 소리가 끊이지 않는 한국 연예계의 무대 뒤편에는 늘 말없이 감내해야 하는 고통과 위험이 공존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화려함의 이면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리동 HWI 드라마 별표 별표 리플라이 1988 별표 별표 과 영화 별표 별표 익스트림 잡 별표 별표를 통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그는 무대 위에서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던 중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 연극 튜링 머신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일정 변경이나 개인적인 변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완벽한 한 장면을 위해 수없이 반복되는 연습, 몸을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시간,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감내해야 하는 배우의 숙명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2026년 1월 3일 별표 별표 리동 HWI 별표 별표는 자신의 SNS를 통해 이 소식을 직접 전하며 팬들에게 담담하지만 무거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연습 중 부상을 입어 현재로서는 무대에 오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배우로서 느꼈을 좌절과 관객을 향한 미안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다행히 부상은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는 경미한 수준으로 알려졌고 그는 오히려 팬들을 먼저 걱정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작품은 모든 제작진과 배우들이 진심을 다해 준비한 무대입니다. 저를 대신해 무대에 오를 배우들과 작품 자체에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회복에 집중하겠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무대에 서지 못하는 아쉬움보다 작품을 향한 책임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연극 튜링 머신은 영국의 천재 수학자이자 현대 컴퓨터의 아버지로 불리는 앨런 튜링의 삶을 그린 작품으로 천재성과 비극, 그리고 시대의 잔혹함을 날카롭게 파고드는 깊이 있는 무대입니다. 2023년 초연 당시 큰 호평을 받은 이 작품은 이번 시즌을 통해 다시 한번 관객과 만날 예정이었고 그 중심에 서 있을 인물로 이동휘의 이름이 거론되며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특히 1월 9일 오후 7시 30분으로 예정되었던 첫 공연은 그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 그의 하차가 결정되었고 배우 별표 별표 리 승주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리 상윤 별표 별표 이 대체 출연을 맡아 공연이 흐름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제작사 역시 공식 입장을 통해 연습 중 발생한 부상으로 인해 이동휘 배우는 당분간 무대에 오를 수 없게 되었다 고 밝히며 관객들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공연을 멈추지 않기 위해 모든 스태프와 배우들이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튜링 머신은 2026년 1월 8일부터 3월 1일까지 서울 세종문화회관 S시어터에서 공식 공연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 무대는 한 천재의 삶을 넘어 시대가 개인에게 가한 폭력과 그 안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인간의 존엄을 깊은 여운으로 남길 것입니다. 비록 이동휘의 모습은 잠시 볼 수 없게 되었지만 이번 사건은 오히려 연극이라는 집단 예술이 가진 연대와 책임의 가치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관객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고 작품의 성공을 누구보다 간절히 바랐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무대를 지키는 배우들과 제작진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고 무엇보다도 이동휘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무대 위에 설 그날을 조용히 기다리는 것. 튜링 머신은 천재 한 사람의 이야기이자 무대 뒤에서 묵묵히 버텨온 모든 예술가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무대 위에서 다시 빛날 이동휘의 이름을 우리는 또 한 번 힘껏 불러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시청과 공감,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이 채널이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의견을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무엇보다도 지금은 Lee Dong-hwi 배우가 충분한 휴식 속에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무대는 늘 그 자리에 있고 우리는 언제든 다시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이 채널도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